하린이와 하율이의 하루 한 권 책 읽기.
손톱 깨물기. 고대영 글, 김영진 그림, 길벗 어린이. 지원이는 젓가락을 들고 한참 망설이다가 그냥 내려놓았습니다. 누나, 이거 안 먹을 거야? 그럼 내가 다 먹는다. 병관이는 얼른 소세지를 집어 먹습니다. 웬일이니? 그렇게 좋아하는 소세지를 안 먹고. 엄마는 이상하다는 듯이 지원이에게 물으셨습니다. 엄마, 내가 정말 뚱뚱해? 응, 누나 정말 뚱보야. 누가 너한테 물어봤어? 지원이는 병관이에게 신경질을 냅니다. 누가 우리 딸한테 그런다니? 다 크려고 그러는 거야. 걱정 말고 학교 다녀와라. 엄마는 지원이를 다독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점심 급식 시간입니다. 반찬으로 지원이가 좋아하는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지원아, 돈가스 먹으면 살찐대. 지원이가 맛있게 돈가스를 한 입 베어 먹자 짝꿍 한결이가 놀립니다. 상관하지 마! 그만 밥맛이 싹 달아나 버렸습니다. 지원이는 그대로 일어나 식판을 갖다 놓았습니다. 돌아서는 지원이를 선생님이 부르십니다. 음식을 이렇게 남기면 어떡하니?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다 먹어야지. 선생님의 꾸지람을 듣자 눈물이 나오려고 합니다. 지원이는 고개를 푹 숙이고 손톱을 깨물었습니다. 지원이의 손톱 깨물기 버릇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지원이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지원아, 이리 와서 손 내밀어봐. 손톱을 깨물고 있는 지원이를 보고 엄마가 야단을 치십니다. 얘가 무슨 일이래? 손톱이 이게 뭐니? 쥐가 갉아먹은 것 같다. 엄마, 나도 모르게 자꾸 깨물게 돼요. 안 되겠다. 반창고 가져와라. 엄마는 지원이가 손톱을 깨물 수 없게 손가락 끝을 반창고로 감아주셨습니다. 지원아, 너 손가락 다쳤니? 이튿날 학교 가는 길에 송이가 물었습니다. 아니, 우리 누나 손톱 깨물어서 엄마가 붙여준 거야. 옆에 가던 병관이가 또 말참견을 합니다. 너 정말 저리 안 가? 지원이는 병관이에게 신경질을 했습니다. 손가락에 감은 반창고가 갑갑하기도 했지만 반 친구들이 놀릴까봐 걱정됐습니다. 지원이는 교실에 들어가기 전에 반창고를 풀어서 버렸습니다.
수학 시간입니다. 어느새 지원이 손가락이 입에 가 있습니다. 퇴! 지원이는 손톱을 물어뜯어 내뱉다 말고 깜짝 놀랍니다. 자신도 모르게 손톱을 깨물었다는 사실을 안 것이지요. 학교에서 돌아온 지원이를 엄마가 부르십니다. 어디 보자. 오늘은 손톱을 안 깨물었나? 엄마, 손가락이 너무 불편하고 신경 쓰여서 공부를 할 수 없어요. 약속할게요. 이제부터 손톱 안 깨물 테니까 반창고 붙이지 마세요. 그래, 그럼 대신 빨간 약 바르고 일주일 뒤 엄마가 검사할 거다. 지원이는 그날부터 알아서 손톱에 빨간 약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손톱을 깨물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디 보자, 손톱 검사하자. 지원이는 머뭇거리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톱은 겨우 깎을 수 있을 정도만 남았습니다. 그래, 나쁜 버릇이 하루아침에 고쳐지지는 않지. 엄마는 지원이를 혼내지 않고 오히려 칭찬해 주셨습니다. 일주일 뒤에 다시 검사해서 그때까지 손톱을 잘 기르면 지원이가 갖고 싶은 거 한 가지 선물해 줄게. 엄마, 나 48색 색연필 사주세요. 지금 갖고 있는 건 색깔이 너무 적어요. 엄마 말씀에 지원이는 마음이 들떠서 말했습니다. 그래, 대신 손톱 깎을 수 있게 잘 기르기다. 약속. 엄마와 지원이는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했습니다. 문 밖에서 지켜보던 병관이는 은근히 샘이 났습니다. 누나가 혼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칭찬을 받고 게다가 엄마가 선물도 사준다고 하시니까요. 병관이는 생각했습니다. 나도 손톱을 깨물면 엄마가 선물을 사준다고 하시겠지? 새로 나온 블록을 사달라고 해야지. 병관이는 지원이처럼 손톱을 깨물어봤습니다. 병관이의 손톱 깨물기 버릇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이튿날 저녁 병관이는 텔레비전을 보면서 손톱을 깨물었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병관이의 손을 찰싹 때리십니다. 얘가 무슨 짓이야? 어디 따라할 게 없어서 손 들고 서 있어. 엄마는 심하게 야단을 치십니다. 누나는 반창고도 붙여주고 선물도 사준다면서. 병관이는 울먹입니다. 그래, 그게 샘나서 나쁜 버릇을 따라해? 잔소리 말고 저기 가서 손 들고 있어. 병관이는 너무나 억울해서 와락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병관아, 그만 손 내리고 이리 와봐. 엄마는 언제 그랬냐는 듯 다정하게 병관이를 부르십니다. 손톱 깨무는 버릇이 심해지면 손가락 모양까지 이상해질 수 있어. 손가락 모습이 흉해지면 남들 앞에 손을 내밀기도 부끄럽지 않겠니? 네, 내일부터 나도 반창고 붙이고 고칠게요. 대신에. 병관이가 말끝을 흐리자 엄마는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정말이죠? 나는 블록이 갖고 싶어요. 병관이는 얼른 반창고가 들어있는 약상자를 가져왔습니다. 병관아, 너도 반창고 붙였네. 이튿날 학교 가는 길에 송이가 병관이에게 물었습니다. 응, 병관이도 손톱을 깨물어서 엄마가 붙여줬어. 지원이가 웃으며 얘기했습니다. 병관이는 누나에게 인상을 쓰고는 혼자 앞서갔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지원이와 병관이의 손톱 검사 날이 되었습니다. 엄마, 누나 손톱보다 내 손톱이 더 길죠? 아니야, 내가 더 길어. 그래, 둘 다 좋아졌네. 약속한 선물이야. 지원이는 색연필, 병관이는 블록. 손을 자꾸 사용하다 보면 손톱 깨물고 싶은 생각도 줄어들 거야. 엄마는 선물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날부터 지원이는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를 하고 병관이는 블록 쌓기를 하면서 차츰 나쁜 버릇을 고쳐갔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손톱을 깨물려고 하면 서로 알려주었습니다. 지원이와 병관이의 손톱 깨물기 버릇은 그렇게 조금씩 고쳐졌습니다.